개구리와 나무꾼. 늙은 나무꾼이 산에서 나무를 베고 있었다. 개구리 할아버지. 나무꾼, 거, 거기 누구요? 개구리, 저는 마법에 걸린 개구리예요. 나무꾼, 어, 개구리가 말을? 개구리, 저한테 입을 맞춰주시면 사람으로 변해서 할아버지와 함께 살 수 있어요. 저는 원래 하늘에서 살던 선녀였거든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개구리를 집어들어 나무에 걸린 옷의 호주머니에 넣었다. 그리고는 다시 나무를 베기 시작했다. 개구리, 이봐요, 할아버지. 나한테 입을 맞춰주시면 사람이 돼서 함께 살아드린다니까요. 나무꾼, 쿵, 쿵. 무시하고 계속 나무를 벤다. 개구리, 왜 내 말을 안 믿어요? 나는 진짜로 예쁜 선녀라고요. 나무꾼, 믿어. 개구리, 그런데 왜 입을 맞춰주지 않고 나를 주머니 속에 넣어두는 거죠? 나무꾼, 나는 예쁜 여자가 필요 없어. 너도 내 나이 돼 봐. 개구리와 얘기하는 것이 더 재미있지.